아리와 수리와 함께 놀면 쪼로로로롱.
개수를 세어요. 개수를 세어보고 알맞은 수를 써요. 펼친 손가락의 개수를 세어볼까요?
하나,
수로 말하면
1, 하나, 둘,
수로 말하면
2, 하나, 둘, 셋,
수로 말하면
3, 하나, 둘, 셋, 넷,
수로 말하면
4, 하나, 둘, 셋, 넷, 다섯,
수로 말하면
5,
개수를 세어보고 빈 곳에 알맞은 수를 써요. 구슬의 개수를 세어볼까요?
하나, 둘, 셋,
수로 말하면
3, 아무것도 없다.
수로 말하면
0,
구슬이 하나씩 줄어 아무것도 없으면 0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수로 말하면
5, 하나,
수로 말하면
1, 하나, 둘, 셋, 넷,
수로 말하면
4, 하나, 둘,
수로 말하면
2,
다섯부터 세어요. 다섯부터 개수를 세어보고 알맞은 수를 써요. 펼친 손가락의 개수를 손가락 모두 편 곳은 다섯으로 세고 나머지 손가락의 개수를 이어 세어볼까요?
다섯,
수로 말하면
5, 다섯, 여섯,
수로 말하면
6.
다섯, 여섯, 일곱,
수로 말하면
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수로 말하면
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수로 말하면
구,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수로 말하면
10,
다섯부터 세면 빠르게 셀 수 있어 좋아요. 5개를 묶고 다섯부터 수를 세어 빈 곳에 알맞은 수를 써요. 모양 5개를 세어 묶은 후 나머지를 이어 세어볼까요?
다섯, 여섯,
수로 말하면
육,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수로 말하면
구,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수로 말하면
팔, 다섯, 여섯, 일곱,
수로 말하면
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수로 말하면
10,
다섯부터 세면 빠르고 정확하게 셀 수 있어요. 수를 찾아요. 연필의 개수를 세어 알맞은 수와 선으로 이어요. 연필의 개수를 세어 수로 말하면 어떤 수인지 선으로 이어볼까요?
하나, 둘,
수로 말하면
이, 하나,
수로 말하면
일.
하나, 둘, 셋, 넷,
수로 말하면,
사. 하나, 둘, 셋, 넷, 다섯,
수로 말하면,
오. 하나, 둘, 셋,
수로 말하면.
삼.
주황색 연필은 모두 몇 개씩 있나요?
5개요.
그럼 우리 다섯부터 세어볼까요?
다섯, 여섯, 일곱,
수로 말하면,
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수로 말하면,
팔, 다섯, 여섯,
수로 말하면,
육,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수로 말하면,
10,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수로 말하면.
구.
수만큼 색칠해요. 주어진 수를 보고 그 수만큼 그림을 색칠해요. 수를 보고 몇 개를 색칠하는지 생각해 볼까요? 6은 5개와 몇 개를 칠해야 할까요?
윗줄 5개를 색칠하고 아랫줄 1개를 색칠해요.
8은 5개와 몇 개를 칠해야 할까요?
윗줄 5개를 색칠하고 아랫줄 3개를 색칠해요.
10은 5개와 몇 개를 칠해야 할까요?
윗줄 5개를 색칠하고 아랫줄 5개를 색칠해요.
7은 5개와 몇 개를 칠해야 할까요?
윗줄 5개를 색칠하고 아랫줄 2개를 색칠해요.
9는 5개와 몇 개를 칠해야 할까요?
윗줄 5개를 색칠하고 아랫줄 4개를 색칠해요.
주어진 수를 보고 그 수만큼 점을 색칠해요. 9를 색칠한 것을 보니 왼쪽 5개를 모두 색칠한 후 오른쪽 4개의 점을 색칠했어요. 이렇게 색칠해 볼까요? 6은 5개와 1개, 10은 5개와 5개, 8은 5개와 3개, 7은 5개와 2개.